안녕하세요. 복덕방티비 홈럭키입니다. 오늘은 주택청약 입주자 모집 공고문 마지막 내용입니다. 이 편까지의 내용을 이어서 청약 순위별 자격 요건부터 마지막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시게 되면 청약 순위별 자격 요건입니다. 현재 제가 연습하고 있는 신목동 팔 호구는 민영주택이고요. 크게 일 순위와 이 순위를 보겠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청약자는 가점제, 추첨제 선택해서 청약이 불가능하고요. 주택 소유 여부에 따라 분류되고 그 외에는 백 퍼센트 가점제라고 하네요. 주택이 있는 경우, 주택이 없는 경우에 따라서 가점제인지 추첨제인지 나뉘어진다고 하네요. 가점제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세대이고요. 추첨제 같은 경우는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입니다. 청약이 불가능한 대상자도 있는데요. 세대주가 아닌 자, 과거 오 년 이내에 다주택 당첨된 자 및 그 세대에 속한 자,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는 청약이 불가능하세요. 이거 확인하시고 청약통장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순위 같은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예치 금액과 상관없이 청약 예금이나 부금 및 주택 청약 종합저축에 가입한 자, 그리고 일 순위 청약 제한 대상자는 이 순위 신청 가능합니다. 민영주택 청약 예치 기준금액 아까 위에 설명드렸고요. 이건 파악해 보시고 내 청약통장에 예치 금액이 얼마나 있고 내가 어디 기준에 맞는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청약 가점제 적용 기준인데요. 무주택 적용 기준 상당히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이죠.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세대원 모두 무주택자이어야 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후에 주택을 처분하는 경우 입주자 모집 공고일에 가장 가까운 날에 공시된 주택 가격, 이 가격에 따라서 소형 저가주택 등이 판가름 난다고 하네요. 무주택 기간은 신청자와 그 배우자를 기준으로 하고 청약 신청자의 연령이 삼십 세가 되는 날부터 무주택 기간으로 하되 삼십 세가 되기 전에 혼인한 경우에는 혼인관계증명서와 혼인신고일 등에 등재된 날부터 무주택 기간을 기산한다고 하네요. 총 기산점이 두 개란 거죠. 삼십 세 그리고 혼인한 날, 이 둘 중에 빠른 날이 무주택 기간 기산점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무주택 기간에 대한 그리고 부양가족수 그리고 저축 기간에 대한 점수표가 나오는데요. 어, 가점 상한은 삼십이 점, 삼십오 점, 그리고 십칠 점입니다. 가점 구분으로 보시면 삼십 세 미만이 미혼자는 영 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스무 살부터 서른 살까지 청약통장에 예치를 하고 있었고 주택을 가지고 있지 않았으니 십 년 점수를 받아야 되지 않나요? 이십 점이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건 아니고 삼십 세 미만 미혼자인 경우에는 무주택 점수는 영 점이니 서른 살 혹은 혼인한 날부터 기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양 가족수에 따른 점수도 있고요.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에 따른 점수는 육 개월 미만부터 시작이죠. 주택 소유 여부를 판정하거나 주택기간을 산정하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제이십삼 조 제사 항 및 제오십삼 조에 따른다고 되어 있는다는 걸 보면 어떤 청약에서도 같다는 거, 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택 소유 여부를 판단할 때 분양권 및 입주권 등을 갖고 있거나 분양권, 입주권 등의 공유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택 소유로 간주하오니 주택 소유 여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분양, 부모님이 분양권이랑 입주권을 구매하시거나 가지고 있는 경우에 그걸 모르고 이제 자녀분들이 청약을 넣었다가 주택 소유수에 걸려서 이 순위 혹은 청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 같은 세대 구성원들의 분양권과 입주권에 대해 확실히 알고 청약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분양권, 입주권도 실제로는 완공 전이지만 주택 소유로 간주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입주할 수 있는 권리이고 자산이기 때문이죠. 여기 보시면 주택 소유 여부 확인 방법 및 판정 기준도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청약에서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검색 대상이 신청자와 세대원, 배우자, 직계존속, 직계비속 및 주민등록이 분리된 배우자. 따로 살고 있어도 부부는 하나로 보고요. 그리고 그 배우자의 세대원까지 전원 통틀어서 검색 대상이라고 합니다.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것으로 보는 것도 있고요. 한번 간단히 읽어볼게요. 상속으로 인하여 주택의 공유 지분을 취득한 사실이 판명되어 사업 주체나 입주자 모집공고 승인권자로부터 부적격 통보 받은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 처분하는 경우, 상속으로 부모님이 아니면 상속자가 사망하셔서 자녀나 피상속자들이 공유지분으로 취득하였다면, 어, 삼 개월 이내 그 재산을 처분한 경우, 그럴 때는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봅니다. 내가 청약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가족 중에 누군가가 사망하시고 내가 피상속자인 경우에는 나에게 갑자기 주택이 생겨버리는 거죠. 이런 경우에 삼 개월 이내 지분 혹은 그 주택을 처분한 경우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본다고 해요. 그리고 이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이십 제곱미터면 대략 한 육 평 정도 되는 육 평 이하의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는 무주택자로 본다고 하네요. 다만 이 호 또는 이 세대 이상의 주택 또는 분양권 등을 소유한 자는 역시나 제외됩니다. 자주, 다주택이면 대부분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청약 신청 방법인데요. 특별공급 신청자는 기관 추천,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고요. 그 다음에 일 순위, 이 순위. 일 순위는 당해와 기타로 나뉘어지죠.
여기 보시면 신청 일자와 결과, 결과가 나오는 날짜까지 같이 나와 있어요. 그거 꼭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순위 청약 일정 분류에 따른 청약 유의사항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일 순위 해당 지역 접수일에만 청약이 가능하며 기타 지역 접수일에는 청약이 불가능합니다. 내가 일 순위라고 해도 기타 지역 일 순위면 당해에는 신청하실 수 없고 당해일 경우에는 기타 지역 접수일에 신청할 수 없어요. 그러니 여기 나온 날짜, 모든 청약은 날짜가 나오거든요. 날짜에 맞게 계획 잘 짜셔야 하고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청약 많이 하시죠? 피씨로 청약홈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공인인증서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청약 신청, 청약 자격증 입력하면 청약이 완료됩니다. 청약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으로 하실 수 있고 인터넷 청약 절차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청약 홈페이지에서 청약 가상체험, 제가 저번 화에서 설명드렸었죠. 한번 연습 삼아 해봤었는데 아직 단 한 번도 청약을 해본 적 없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고 청약 신청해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당첨자 발표 일정, 특별공급과 일 순위, 이 순위 일반 공급에 대해서는 같은 날 이십이 년 구월 구일 발표한다고 하네요. 입주자 선정 방법 및 동호수 결정 방법이네요. 동호수 추첨은 일반 공급 당첨자와 함께 무작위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도 무작위로 동호수를 결정하니까 내가 원하는 호수와 동을 선택할 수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고요. 이게 가능한 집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별 가점제 추첨제 적용 비율은 다음과 같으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일 순위 청약자는 해당 순위에서 가점제로 입주자를 선정하고 가점제 낙첨자에 한하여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해당 거주지역 추첨제 대상으로 전환하여 입주자를 재선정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에서 일반 공급세대수 백 퍼센트를 가점제로 입주자를 선정하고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할 경우에 일반 공급 세대수의 오십 퍼센트를 가점제로 입주자를 선정하고 추첨제로 입주자를 선정하되 경쟁이 있을 경우 추첨제 우선 공급 적용한다고 하네요. 그러니 내가 청약 점수가 모자르거나 부족한 경우에는 추첨제, 어떤 청약이든 추첨제가 있거든요. 추첨제가 기준이 높지 않고 내가 신청할 수 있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 추첨제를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당첨되고 나면 입주 대상자 자격 검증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기간이 나와요. 기간 안에 당첨자들은 자격 검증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제출해야 될 서류들, 공통서류, 그 다음에 일반 기관 특별공급일 경우, 다자녀 특별공급일 경우, 신혼부부 특별공급, 노부모 특별공급, 대리인 신청까지 증명해야 할 해당 서류들이 꽤 많거든요.
미리 잘 챙겨 놓으시면 나중에 더 빠르게 진행이 되고요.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증빙 서류인데요. 일반 근로자인 경우에는 재직증명서와 전년도 근로소득자용 소득금액증명서가 있어야 하고요. 신규 취업자이거나 금년도 전직자일 경우 재직증명서, 그리고 금년도 월별 근로소득 원청징수부 또는 각종 근로소득에 대한 소득세 원청징수증명서, 직인 날인된 거 필요하고요. 전년도 전직자 같은 경우는 재직증명서와 전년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필요합니다. 영수증 있으면 되고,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 과세자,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는 사업자 등록증 사본과 전년도 종합소득세 소득금액 증명원이 필요하고요. 간이과세자 중 소득세 미신고자는 배우자 소득이 있는 경우 소득금액 증명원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조건이 다 맞아떨어지면 계약 체결을 하는데요. 당첨자는 당첨번호의 공급대금 확인, 그리고 지정된 공급대금 계좌로 일 차 계약금 입금한 후에 정당 계약일에 홍보관으로 방문하여 계약하시면 되세요. 여기 입주자 모집 공고문 보면요. 내가 만약에 당첨됐을 때 납부해야 할 분양 대금 납부 계좌와 납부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 파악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계약자 중도금 대출이 있는데요. 대출 관련 세부 내용은 견본주택에서 별도 공지 및 안내 예정이며 분양권, 분양가 구억 원 이하 주택형일 경우 사업주체가 지정한 대출 취급기관을 통해 중도금 대출 신청이 가능하지만 관련 정책 및 대출 상품의 종류, 개인의 사정 및 자격 가능 여부 등으로 대출 한도가 계약자별로 다르거나 대출이 불가할 수도 있으며 이 경우 계약자는 사업주체에게 책임 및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이 기준으로 어떤 청약이든 분양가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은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럴 경우에 사업 주체가 지정한 대출 취급 기관을 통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발코니 확장에 대해서 추가 옵션 금액이 나오고요. 신축 아파트 플러스 옵션이 가능하죠. 발코니 확장 시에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 설치하실 건지 뭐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아트, 아파트별로 나와 있고요. 여기는 가구까지 옵션으로 넣어주네요. 하나하나 내가 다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예정으로 실입주 예정일보다 앞당겨질 경우 미도래 중도금과 잔금은 실입주에 함께 납부하셔야 하며 이 경우 선납 할인은 적용되지가 않습니다. 단 기납입된 선납 할인 금액은 실입주 예정에 따라 정산된다고 하네요. 그 외에 나중에 입주하고 나면 설명 받으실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현재 아파트 시설에 대한 거는 나중에 읽어도 되시니까 제가 지금까지 읽어드린 청약하는 법, 그리고 청약 기준, 나의 기준과 날짜에 대해서 확실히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청약하기 전에 꼭 한번 읽어보아야 할 모집 공고문에 대해서 전반적인 설명 드렸습니다. 모집 공고문에 나왔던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여기 있네요. 바로 전 영상에 청약 연습 같이 해보는 거 있으니 꼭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 가점 계산기도 여기 있습니다. 나의 청약 점수가 몇 점인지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홈 럭키였습니다.